오늘 이 새벽에 거룩한 삶, 거룩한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또 민수기 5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공동체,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를 어떻게 거룩하게 유지하기를 원하셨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로 생활했던 그 오랜 기간들 동안 하나님에 대한 어렴풋한 기억들은 가지고 있었지만 사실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어떻게 다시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할지를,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각들이 무디어질 대로 무디어졌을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율법의 말씀들을 나누시며 어떻게 구체적으로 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야 할 것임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의, 우리 개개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어떻게 드러낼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세 가지로 나눌 것인데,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이 거룩한 삶이 다시 한 번 더 회복되어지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째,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 이유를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계신데요. 민수기 5장 2절 말씀 보니까 이렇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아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했는데요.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인하여, 시체로 인하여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떤 말인가 싶으시겠지만 사실은 그 당시에 황량한 사막, 광야 한 가운데서 진영 밖으로 나가게 된다는 것은 그만큼 위험에 노출되기 더 쉽게 되는 것이죠. 위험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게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이렇게 엄격하게 강력하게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거룩이 어떤 것인지, 구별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나병 환자와 유출병이 있는 환자, 사실은 이것은 본인이 선택하는 병이 아니거든요. 그냥 어쩔 수 없이 걸리게 되는 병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들조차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진영 밖으로 내보내서 구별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 이유가 그 다음 절인 민수기 5장 3절에 잘 나타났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매. 아멘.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끄트머리 하반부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여기서 내가, 나는 하나님이시죠. 내가 너희들이 진영 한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그런 유출병 환자, 나병 환자들, 그리고 죽음으로 인하여 더럽혀진 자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방점이, 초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그 가운데 거하기 때문이다. 곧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셨기 때문에 그 공동체는 거룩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 적용해보면 그렇겠죠. 하나님의 말씀에 거룩은 단순히 도덕적인 거룩한, 깨끗한 정도를 넘어서는 그런 정도입니다. 거룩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다시요, 거룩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동등되는 상태의 구별됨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거룩의 기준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요. 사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거룩한 삶을 살아야 돼 하면 보통 옆에 사람과 비교해서 조금 더 나은 삶, 옆에 사람은 이 정도 하니까 나는 그것은 하지 말아야지, 그 정도의 삶, 저 사람보다는 조금 더 나은 삶에 대한 거룩에 대한 개념을 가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자동적으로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거룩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거룩의 기준이다. 하나님을 따라서, 주님을 따라서 그 거룩이 구별되어 거룩하거나 그렇지 않다에 대한 구별이 기준이 정해져야 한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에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누구 안에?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너희 몸이 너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거기 계시니까 우리의 거룩의 기준이 누구처럼 돼야 된다고요? 하나님처럼 돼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봐서 그것이 거룩해야 거룩한 것이지, 너희들 안에서의 사람들끼리 안에서의 조금 더 잘나고 못하고 도토리 키재기처럼 그렇게 거룩을 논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우리에게 계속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삶도 거룩해야 된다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거룩하다는 것은 또한 그렇다면 무슨 뜻일까요? 우리의 말이 거룩하여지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생각이 거룩하고 구별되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행동이 거룩하게 구별되어지는 것이지요. 왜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여러분 안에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도 그분을 따라서 거룩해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말, 생각, 행동들이요. 여러분 어떻게 적용하면 된다고요? 몇 번의 설교 가운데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 질문 딱 가지고 우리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적용하시고 대응해 보시면 그 거룩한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우리의 집안에서, 우리가 일하는 일터 속에서, 또 우리가 아이들을 만날 때, 우리의 서로 지체들을 만나 성도들을 만나 대화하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말씀하실까? 주님이라면, 주님이 계신다면 이렇게 말씀하실까? 이렇게 행동하실까? 이렇게 생각하실까를 생각하여 대입해 보시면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이 어떤 것이구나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거룩하여지는 우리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거룩은요, 관계에서 드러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민수기 5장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5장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아멘. 오늘 민수기 5장 5절에서 7절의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구약시대부터 하나님 그리고 신약시대에 이르는 전체 이르기까지 흐르는 용서와 또 화해에 굉장히 중요한 법칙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특별히 좀 귀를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 때 이 말하는 거거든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 때 그 다른 사람이라 하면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고 일반적으로 교회 밖에서도 만나는 모든 사람을 다 포함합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 때 오늘 민수기 5장 5절에서 7절까지 말씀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는 죄를 자복하고요. 이것은 누구에게 자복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 1차적으로 자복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요, 그 사람에게도 자복해야 되는 것이죠. 자복하고 그리고 그 죄값을 갚는데요. 그 죄값을 그 사람에게 갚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우리에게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진정한 회개는 책임을 동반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회개한다, 용서한다, 용서를 구한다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께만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죄를 씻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뭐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십니까? 잘못했으면 자복하고 인정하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그 사람에게 가서 사과하고 가능한 최대한 회복하고 5분의 1을 더해서 돌려주고 정확하게 그 죄의 값을 어떻게 해요? 갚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오후에 재직 세미나를 할 때 우리 멀리서 오신 목사님께서도, 강사 목사님께서도 이 부분을 중요하게 다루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회개할 때 단순히 하나님께만 회개했다, 하나님과만 잘하면 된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만으로 완벽하지 않다는 겁니다. 온전한 회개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직접 그 사람을 찾아가서 그 사람에게 자복하고 그 사람에게 빚진 것을, 그리고 잘못한 것을 정확하게 그대로 갚는 것까지 가야 어떤 회개다? 온전한 회개이다. 온전한 용서를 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나는 하나님께 다 용서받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 특별히 그 두 사람과의 껄끄러운 그리고 마음들과 감정들과 생각들이 있을 때, 또 허물이 있을 때에, 내가 지은 죄가 있을 때, 용서를 구해야 할 것이 있을 때 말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용서받았다, 이건 그 사람 앞에 가서 먼저 꺼내면 되는 게 아니라고 지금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것이 뭐라고요? 거룩한 삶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은요, 교회 안에서 예배만 잘 드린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은 관계 속에서 그래서 나타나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 안에서, 또 교회 안에서, 직장 안에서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곧 거룩하게 살아내는 것이다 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요, 거룩은 하나님께 드리는 삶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민수기 5장 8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만일 죄의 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의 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속하여진다라는 의미인데, 여기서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 거룩하게 주님을 닮아 살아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계속하여 드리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우리가 마음으로 찾아가서 용서를 구해야 되고 그 앞에 엎드려 자복하고 사죄해야 하지만, 용서를 구해야 하지만 이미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이 땅에서 어떻게든지 만날 수 없기 때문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그럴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합니다. 그 죄값을 정직하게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다, 드릴 것이다, 돌릴 것이다, 계속하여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땅을 거룩하게 살아내는 사람들은 늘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드리며 헌신하는 사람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간을 드리고요, 어떤 사람들은 물질을 드리기도 합니다. 마음을 드리고요, 우리의 삶 전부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거룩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거룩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약성경 로마서 12장 1절 말씀에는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인 예배니라, 여기서 영적이란 이 단어는 사실은 로기코스라는 단어입니다. 헬라어 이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 마땅한, 당연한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붙여서 설명하면 이렇죠. 이것이 바로 너희가 드릴 당연한 마땅한 예배인데, 예배를 드린다면 이렇게 드려야 되는데, 그게 어떤 예배냐면 12장 1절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모든 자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랍니다. 여러분, 제물은 죽여서 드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오늘 성경에서 사도 바울은 또 하나님께서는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너희 몸을, 곧 우리의 삶을 살아있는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랍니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비유법이죠. 곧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거룩한, 우리가 마땅하게 하나님께 거룩히 올려드릴 예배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그렇죠. 첫 번째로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 이유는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거룩은 무엇으로부터 드러납니까? 관계 속에서 드러나야 됩니다. 혼자 거룩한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혼자 그렇게 되뇌인다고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고 관계 속에서 거룩함은 반드시 드러나야 됩니다. 그리고 셋째로 뭐라고요? 거룩은 하나님께 드리는 삶으로 표현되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특별한 사람에게 특별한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너무나도 평범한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 닮은 거룩한 삶을 원하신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혹시 내 마음 가운데 버려야 할 습관들, 혹시 버려야 할 말들, 행동들, 생각들은 없는지 돌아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은 과감히 버리시는 이 아침 되기를 축복하고요. 또한 회복해야 될 관계는 없는지, 하나님과는 잘 되고 있는데 사람과 잘 안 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 내가 회복돼야 될 관계는 없는지 여러분 잘 돌아보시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려야 할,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드려야 할 영역들은 또 없는지 다시 돌아보고요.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들을 결단하는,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 닮아 우리도 거룩하게 되어지는 이 복된 아침 되기를, 하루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 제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거룩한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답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관계 속에서 용서를 구해야 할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으로 거룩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소서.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가운데 이 아침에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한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답게 구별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관계 속에서 용서를 구해야 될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 진심으로 하나님 찾아가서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힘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셔서 주님 닮은 거룩한 삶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도우심 간절히 바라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